녹화를 안 켰구나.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거 이번 그때 그것도 있는데. 그리고 녹화 키면 또 렉 걸리잖아요. <laughs> 그래서 많이 못 먹으셨대.
1100점? 아이고.
이거 맵 어디에서 점프 매치 있는지 알겠다. 오케이. 바실리스크 나왔어요.
어디?
블루옵에 레드옵의 사이. 제가 한번 잡아봄. 때문에 이거 제가 잡아보면 되니까.
아니 잠깐만, 나 점프 실수했어.
점프 실수하심? 오케이, 확인.
여기
아니, 거기 점프 실수하셔갖고 리퍼킹을 데려오시면 어떡함?
그래서 내가 뺐어.
아니, 한 마리 더 있어.
그건 이제 니한테 끌린 거죠.
아니, 데모님 쪽에서 날아와서 데모님 뒤에 쫄쫄쫄 따라오다 갑자기 풀림 나한테.
알았어, 미안하다.
상관없어. 잡으면 돼. 피하면 돼. 오! 네임리스 고맙다. 아, 미친 기절했다. Help! Help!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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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살았다.
오케이.
나이스 타임. 다 빠졌어, 다 빠졌어. 기절시 55. 그냥 냅둬요. 먹이지 말고.
와이바님 사망. 저런 게.
와. 되나 이거? 또 왜 올라? 또 왜 올라? 또 왜 올라? 아, 레비저도
바실리스크 하나 컷.
아웃포인트 500, 501, 501. 데몬이 킬한 거 몇 마리만 가능하시. 약한 애들.
알았어.
점수 좀 모아야 되는데. 점수 좀 부족함.
테크알 구매.
오케이. 저도 몇 점 안 남음.
일단 위협적인 애들 먼저 잡을게 난.
오케이, 오케이. 이거 여기 있는 애들 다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저도 점수.
케알님 잡으세요 이거.
이미 한참 전투 중이구만.
제발. 조금 귀요미 친구들 좀 죽어주면 안 돼. 물총보고 걸리지 말고. 그렇지, 점수 다 모았다. 나이스, 나이스.
뭐하노?
물총보고만 또 6번 났어요. 걱정 마세요.
아, 케알님 도와드려야겠다 이거.
그래도 맞아.
아, 잡으실 수 있겠네 뭐.
구매 갑니다.
오케이.
아, 이거 양궁 마지막까지 우려먹고 끝냈네. 좋았다. 이거 크알 리로드 때문에 이거 좀 될 것 같은데. 뭐 생물사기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점수가.
아니야,
쟤네 라운드가 중요해 지금 이렇게 돼도.
제네시스가 진짜 어려워. 케알님 지금 포인트 몇 점 있으세요?
저 500점.
2400, 오케이, 할 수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트로오돈 조심해요. 갈리미무스랑.
갈리미무스 걸린 사람 있으면 바로 도와줘야 돼요. 다른 사람이 안 도와주면 힘들어요. 갈리미무스는. 바람처럼 왔다가 미친놈도 되지. 와이번 나왔어요.
어디?
중앙 쪽, 중앙 쪽.
오케이.
지금 저 블러드 와이번이야 미친.
아, 미친 티타노 나왔어. 티타노 먼저 잡을게.
티타노 같이 쏠게, 같이 쏠게, 같이 쏠게.
오케이, 잡았어 이미.
오케이. 근데 저기 건너편에 있음 와이번. 그새를 못 찾고 타페자라들이랑 갈리미무스가 달려드네. 됐다. Help! 갈리미무스 3마리.
이미 나도 알로한테 쫓기고 있어.
걱정 마세요. 저는 갈리미무스 3마리에 알로 1마리에 타페자라 2마리한테 쫓기고 있음.
일일이 말 안 해줘도 돼.
오케이. 됐다. 다행이다. 살았다. 뭐 알로 정도는. 근데 여기는 애들이 빨라갖고 부담스러워요. 진짜.
블러드 크리스탈 와이번 처리.
오케이 오케이. 아, 미친 트로오돈 물렸다.
어느 정도 뒤로 빠져서 그 원거리에서 쏴.
됐어 됐어. 콜레스테롤도.
끝. 이제 Extinction 라운드. 맥 나오면 맥 먼저 처리해요. 마나가르마랑.
그러니까 맥 3마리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맥 3마리. 딱. 이거 올라서지네?
어디가 올라서죠.
여기요. 그냥 점프해갖고 그냥 뛰어가다 점프해갖고 탁 했는데 딱 올라가지더라고요. 거리 정확하게.
근데 여기는 별론잖아. 어차피 처음 왔는데.
<laughs> 아니 그냥 올라가지나 해서. 아니 그냥 딱 마침 튀어갖고 톡 하고 올라갔는데 올라가짐 정확하게.
Some titanic trouble coming your way.
와이바님 나가시네.
와이바님 나가시니까.
나가고 있어요. 그 벨로나들 원거리 공격 안 하는 다. 네, 뱅신들.
얘네들 웬만하면 특수 공격 안 써.
아니 거리를 해야지. 이 골뱅이 미친놈 빼고요. 골뱅이 미친놈이랑 스카우터 빼고.
골뱅이가 뭔데?
저 뺑글뺑글 돌아가는 디펜스 유닛 있잖아.
테스 유닛은 특수능력이 없잖아.
아, 스카우터! 스카우터! 아이 미친 스카우터야!
많아. 나한테 많아.
마나가 중요한 게 아님, 마나가 중요한 게 아님, 마나가 중요한 게 아님, 체력이 없음, 체력이 없음, 체력이 없음.
죽여, 죽여. 맥 나왔어, 미친. 맥 두 마리.
근데 헤드셋 빼면 안 때리겠다. 아니 미친 마나! 왜 하필 나냐? 에임을 믿어라. 잊지마!
미친 스카우트.
몇몇 대충 말해드리자면 스카우트한테 걸렸는데 랩터 5마리가 저를 동시에 때림.
살았어?
살았음. 체력 한 5인가 남기고 뛰었는데 살음.
살았으면 됐어.
근데 아직도 지금 체력이 124에서 간당간당함. 갈까 말까 상황이.
가지마. 제발 가지마.
근데 아까 그 상황에서 갑자기 아마도 데모님한테 끌리고 있었을 것 같은 마나가르마가 저한테 날라옴.
저런.
공중에서.
근데 아까였기 때문에 제 에임으로 잡았습니다. 트리키한테 폭발이 좋다.
뭐,
하지만 난 귀찮기 때문에 일반에 쏘지. 호호. 다음 라운드 끝나니까 끝나면은 바로 테크와 사고. 아이, 대충 도핑하고. 아, 나 진짜 죽을 뻔했다.
나도.
부르 재충전하고. 하, 부르 120개.
케알님 테크와 사셨죠? 오케이. 이러면 됐어.
좀 깔끔하다 이제. 뭔가 좋다. 플래그 다 좋댔다. 여기서 UT랑 매머드 조심하세요. 매머드 UT 울리 조심.
사실 많이 아프진 않아, 걔네들.
아니 근데 울리는 많이 아파.
아, 맞네. 사실 칼리코테리움이 더 위험해.
미친! 미친! Oh my Jesus crispy. Oh my god Jesus crispy. Oh my god Jesus crispy.
와이번 왜 안 나오?
Wyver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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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데모님 flag 세우지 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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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blue 쪽 blue 쪽 blue 쪽.
<laughs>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UT도 나왔어. UT 두 마리 올리 나왔어. Bye. 저 출혈 때문에 빼야 됨. 출혈 때문에 빼야 됨.
와이번 컷 했고.
출혈 너무 아픔. 출혈 너무 아픔. UT는 왜 안 갔냐?
뒤도 갖고 한 마리.
수달 귀여워. 죽어. 펭귄 귀여워. 죽어.
펭귄님, 응?
<laughs> Real, 어?
미친 라이노. 한 대 쳐맞으니까 존나 아프네.
그거 한 방에 간다 이게 잘못 맞으면 진짜. 갑은 몇 개 깨져 있는 상태로 맞으면 한 방이야 진짜.
아, 똥!
왜 그래 그래?
아니, 똥 맞았어.
아, 똥 지니 설마?
어. 아니, 똥 맞았다고.
아, 똥 맞았다고?
어.
아, 또 데모님이 저는 그 의자에다 똥 찔렸다는 줄.
<laughs> 뭔 개소리야, 이건 또.
오랜만에.
뭔 오랜만이야. 나 한 번도 그런 적 없거든.
<laughs> 야, 테크가 부셔.
아, 잠깐만. 이제 그거야. 그거야. 그 스테고 사야 돼, 빨리.
저 스테고 살 돈 부족함.
스테고 어딨노, 야발.
뭘로? 그 스테고 그거 얼마였죠? 2,000원이었잖아요 그거.
어, 2,000원. 블루벨 옆이야.
그 부족함. 저 1,200원임. 근데 그렇다고 스테고 산다고 테크화를 안 살 순 없잖아요.
알아, 알아.
Wasn't expecting to see
아니 디몰포돈을 사볼까? 어때?
사봐?
디몰포돈이 어디였지? 시간이 부족하겠군요.
엄청난 방법이 있지 나는. 트랩을 밟고 날아가는 도중에 본다. 보이드웜 보이드웜!
어디 어디? 확인했어.
몰라 어딘지.
처리하러 간다.
정확히 못 봤어. 정확히 못 봤어.
아, 미친 섀도우메인.
블루오벨 옆에. 마침 블루오벨 옆에. 디몰포돈 샀어요? 몰포돈들아 안돼 미친 섀도우메인! 페록스 꺼져!
맞을 뻔했다.
몰포돈들아 제발.
보이돈 처리했어. 보이돈 처리했어.
데몬이 스테고 근처에서 있어야겠다 이거 진짜.
어. 나 조졌, 나 조졌, 나 조졌어, 나 조졌어, 나 조졌어.
스테고야 제발. 왜? 또 뭐 때문에 또 뭐 때문에 또 뭐 때문에.
섀도우메인.
걱정마 섀도우메인 걸려서 살아. 나 지금 좀 많이 꺾이고 있긴 해 나도.
이제 방탄 없다. 하이 없다.
어? 설마 KR 죽으심?
아니, 아직. 아니야, 저거 그 스테고일 거야 아마.
그렇죠. 뭐가 엄청나게 한 데미지 맞았는데 한 3000점 가까이 뜬 것 같아 총앞에서. 아스트로 나갔고. 오리너고리도 개빡치네 진짜. 와 서머너 해봐. 서머너 해봐. 박격포 해봐. 해봐 참치꽁치.
마그마 처리했어. 우리 생물 다 죽인 거 같아.
디몰포도까지 다 죽었어요.
오케이.
올킬. 아 근데 그래도 애들 있어갖고 좀 버틴 것 같아.
애들
놀랍게도 디몰포돈이 돌핀 잡아줘갖고 살았어. 사길 잘한 듯. 그거 아니었으면 저 죽었음.
존나 효자.
리얼. 효자 상품, 효자 상품.
페록스 존나.
진짜 개무서워 페록스. 이거 뭐야? 거미 3군단 뭐야? 아 미친! 개 페록스 개새끼야!
죽었어?
아니 씨발 페록스 데미지 3000 아니 3000이래.
죽은 거야 만 거야?
600이 들어오는 게 말이 돼요?
그래서 죽었어 말았어?
뒤졌다니까요?
죽었어? 오케이. 조졌다.
잘 갔어.
케알님 이제 우리 둘만 남았어요.
잘 가.
케알님 뭐, 케알님, 케알님, 케알님! 앞에 앞에 앞에!
아,
아, 그건 페록스가 왜 나한테 끌냐? 분명 K 아니면 뒤에 있었는데 왜 언제 내 뒤로 오냐? 텔레포트 아니야 진짜 개빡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지 않음. 데모님이 깨도 저는 못 깬 거기 때문에 괜찮지 않음.
나 지금 존나 힘들거든, 마음이.
아니면 초반부터 4명을 가볼까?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점수 그럼 잘 배분되니까.
Nice of these bruisers to come down and join us.
케알린 기가노토 나오면 무조건 기가노토부터 쏴야 돼요. 사주 경계 잘하세요. 레이너 몬대 씨발.
KR님 글씨 되게 짙게 나온다. 어?
기가노토 나왔어. 아하하! 빨.
힘내라 힘내라.
아, 죽었어.
아.
아.